위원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어제 서울구치소 다녀오셨는데 직접 여러 환경 보셨을 때 일단 그 환경이 그렇게 열악합니까?
네. 저희가 직접 현장을 점검을 했는데요.
생지옥이라고 표현하는데 생지옥이라고.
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고요.
예.
그리고 구치소 관계자들 얘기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뭐 아늑하다 뭐 이런 표현은 좀 그러지만 <laughs> 생활에 크게 지장은 없는, 그리고 보통 수용자들도 다 감당하는 그런 수준으로 생지옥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다, 이런 입장이었습니다.
아늑하다. 예.
제가 보기도 그랬고요. 저희 의원들 대다수가 이게 무슨 생지옥이냐 뭐 그런 의견이었습니다.
2평이잖아요. 혼자 2평 쓰는 건데 천장에 선풍기가 있다고 하던데 그런가요?
네. 네, 천장에 선풍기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, 그리고 혼자 누우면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넓이고요. 그리고 이제 독방이 3개가 나란히 있습니다. 그리고 혼거방이 이제 그 옆에 붙어 있는데, 윤석열은 가운데 독방을 사용하고 양쪽 독방은 비운 상태에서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
아, 비웠어요. 예. 선풍기 작동해 보셨습니까?
작동해봤습니다.
어때요?
제가 집에서도 저는 에어컨을 이번 여름에 한 번도 켜지 않고 선풍기로만 지냈거든요. 충분히 그 정도면 더위를 저녁에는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태다, 이렇게 느낌이 들었습니다.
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괜찮네.
<laughs> 네.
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자, 특혜 의혹이 있어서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러 가신다고 지금 입장도 밝히셨는데 사실관계는 어떻습니까?
네. 윤석열이 사실상 그 변호인 접견을 빙자해서 하루 종일 그 에어컨이 틀어진 시원한 접견실을 이용하는 게 아니냐, 마치 피서하는 게 아니냐, 이런 의혹이 이제 계속 제기가 됐는데요. 그게 사실인지 일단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갔는데요.
네.
접견실이 일반 변호인 접견실이 아니라 수사기관의 조사를 위해서 뭐 검사나 수사관들이 방문하는 특별한 접견실이 있습니다.
예. 아하. 어.
변호인 접견실은 굉장히 좁고 사람들도 많고 에어컨이 있다 하더라도 좀 더운 상태인데, 지금 공무상 접견실이라고 그 특별한 접견실인데요.
어.
굉장히 쾌적하고 사람들도 별로 없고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이제 특별한 접견실에 뭐 거의 하루 종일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들이 변호인 접견이랑 일반인 접견, 그리고 또 모든 접견 시간들을 다 일일이 확인을 했는데요.
어.
이 특별한 시원하고 쾌적한 접견실에 하루에 뭐 수십 명씩 어떤 때는 접견을 하고 평균 변호인 접견 수도 뭐 일반인이 도저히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많은 변호인들과 접견을 하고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일반인들이 누릴 수 없는 그런 특혜를 누리고 있구나 이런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
특혜가 많네요, 그러면.
그런 접견 장소에 대한 특혜 그리고 접견 시간이 거의 제한 없이 아침 9시부터 저녁 뭐 6시, 어떨 때는 그보다 일과 시간을 초과해서 접견하는 경우도 많았고요.
무제한으로. 하루 종일 그러면 거기 지금 말씀하신 특별한 공간에 들어가서 그 에어컨 나오는 데서 여러 사람 만나고 그냥 하루 종일 노닥거린다는 거 아니에요, 하루 종일 그러면.
그리고 네, 맞습니다. 그동안 구치소 측이나 법무부에서 저희들에게 접견에 관한 자료 요구를 했는데 제대로 제출을 하지를 않았어요. 그리고 이번에 가서 그 접견 기록을 그럼 우리는 열람만 하겠다.
예.
그렇게 요구를 해가지고 그 기록을 전체 다 열람을 했거든요. 그리고 저희들 일일이 적어서 나왔습니다.
예. 아니, 그거 법무부가 지시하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근데 그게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.
예.
일단은 법무부에서 저희들에게 제공한 자료는 하루에 변호인 접견이 평균 2, 3회 정도 있었다는 그런 취지의 자료밖에 저희들이 받지 못했어요. 근데 이번에 가서 보니 그 접견 시간 아침 거의 하루 종일 접견을 했고 전체 뭐 접견자 수도 굉장히 숫자가 많았고 심지어는 그 같은 공범으로 의심되는 그런 사람들의 입맞추기 그런 진술 세미나가 아닌가 이런 의혹이 드는 당사자들의 접견이 많았습니다.
거짓말했네. 예. 그렇게 하루 종일 거기 모여 있으면은,
뭐 정진석 비서실장이라든지 뭐 강의구 부속실장이라든지
다 피의자 전환될 수 있는 사람들인데.
네, 그런 사람들이 그 장소 변경 접견이라고 그런 이제 계속적인 접견이 이루어진 이런 걸 확인했고요. 이 또 장소 변경 접견이라는 게 이제 그 구치소가 아닌 특별한 장소에서 접견을 하는 건데요. 이것도 허용을 한 사유가 굉장히 이례적이었습니다. 이 별건 사건이 없는 경우에는 장소 변경 접견을 허용하니까 허용을 했다 이렇게 구치소에서 주장을 했는데요. 실제로 이 구치소장이 수원구치소에 있을 때는 이화영 지사에 대한 장소 변경 접견을 별건 사건에 있어서 허용할 수 없다 이렇게 했던 장본인이거든요. 근데 여기 윤석열에 대해서는 그걸 허용을 한 겁니다. 근데 별건 사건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
특혜 많네. 예.
민주당과 시민단체에서 윤석열을 고발한 그런 건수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10건이 넘는 그런 사안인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사유로 장소변경 접근까지 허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
서울구치소가 어차피 법무부 교정본부 예하에 교정본부장 아래에 있는 사람인데, 근데 지금 그동안은 접견 기록을 달라고 해도 안 줬다는 겁니까?
네.
이거 법무부가 주라고 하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교도소 구치소 측에서는 성실히 제출을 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저희들이 받은 것은 접견 횟수, 하루에 몇 번 접견을 했다 이것만 받았고요. 실제로 걸린 시간이나 이런 상세한 내역은 받지 못했는데 이번에 구치소에 가서 열람을 통해서 이런 것을 다 확인을 했습니다.
법무부 장관을 속인 거네. 법무부를 통해서 받으신 거 아니에요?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 그 부분은
근데 실제 가가지고 그 대장을 열람했더니 다른 거 아닙니까?
네, 그래서 그 부분은 좀 확인이 추후에 필요하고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자의 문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지금 이제 잠시 후 9시쯤에 그 체포영장 집행이 될 텐데, 지금 구치소 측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특혜를 준 것으로 의심되는, 의심이 아니라 특혜를 준 거구만.
네,
이 구치소 측에서는 그 윤석열 신체 접촉 못한다, 못 건든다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 법조인으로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구속영장이 발부가 돼서 구속이 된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 구속영장의 의미는 강제로 인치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이제 사실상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치소에서도 왜 인치에 협조를 안 했냐 이렇게 저희들이 따졌는데 구치소 측의 입장은 자신들은 그 구치소 내에 있는 수용자들의 안전을 지키고 여러 가지 이제 계도 목적의 그런 거에 국한될 뿐이지 강제적으로 인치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, 근거가 없다.
그럼 윤석열 외에
네,
다른 재소자가 만약에 재판 판사가 데리고 오라는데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까?
네. 실질적으로는 그런 경우에 대부분의 재소자들은 그걸 수용하고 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윤석열처럼 이렇게 버티고 거부하는 경우가 잘 없고 일반인의 경우에도 자기들은 강제로 할 수가 없다 이런 주장이었고요.
예.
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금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잖아요.
예.
근데 체포영장 발부는 이제 수사관들이 특검 쪽에서 직접 와서 그 검사의 지휘하에 영장을 집행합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수사관들이 강제로 이제 구인을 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게 되고요. 그 경우에는 아마 이제 강제로 이렇게 끌어내기 때문에 거부하기가 어려울 거다. 그리고 구치소 쪽에서도 그 부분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한 협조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.
구치소장 얘기하는 만약에 규정이 그렇게 미비하다면 그거는 민주당에서 규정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죠? 법으로 발의해가지고.
네, 이 부분은 그 규정을 좀 보완해서 그게 확실한 책임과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다, 이런 것이 저희 의견이고요.
예.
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동안 윤석열이 이 출석을 거부를 했던 것은 건강상의 이유를 주요 이유로 들었습니다.
예.
그래서 구치소 측에 저희들이 그걸 확인해 봤거든요. 과연 이 조사를 받기 어려울 정도로 건강 상태가 안 좋으냐 이랬더니 구치소 측의 관계자의 입장은 그 정도는 아니다. 실제로 조사를 받거나 뭐 재판에 출정하는 데는 현재 객관적인 상태로는 크게 어려움이 없는 것 같은데 본인이 이제 완강히 거부하고 있다. 주관적인 사유는 뭐 자세히 알 수는 없으나 어쨌든 객관적인 사유는 크게 건강상의 이유로 조사를 거부할 만한 상황은 아니다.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 3대 특검 종합대응특위 총괄위원장이신데, 그러니까 지금 특검 각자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이 국회에서 뒷받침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. 보니까 지금 마침 또 하필이면 그 당 대표가 없어서 이번 주 곧 결정이 되겠지만 이런 빈틈이 좀 생겼는데, 그 위원장이시니까 방금 말씀하신 구치소의 특혜로 보이는, 그리고 이 대장이 왜 제대로 안 나왔는지 이건 법무부하고 확인해서 책임질 사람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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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들도 이 부분을 정리를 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추후에 법사위를 통해서 법무부와 협의를 해서 부당한 특혜라든지 그리고 또 규정 미비라든지 또 책임질 부분에 대한 문책 요구라든지 이런 후속 조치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특혜 있구만.